아니 이거 뭐예요?
무거워 죽겠어, 빨리.
이거 선물?
선물이에요. 이거 가지고 갈 데가 있어, 우리가.
왜 먹어? 안녕하세요. 당근 세트 뭐야? 오, 당근 판이네 여기. 이야.
직접 농산구 했으니까 맛있을 거예요.
대박! 세상에 당근케이크 이렇게 맛있을 수 있는 거야? 대박! 너무 크게 말했죠? 저도 모르게 너무 맛있다 보니까.
그런 말 많이 듣습니다.
예.
너무 잘생기셨네요.
아이고.
처음에 봤을 때는 못생긴 줄 알았거든요. 방송에서 봤을 때.
아니, 그 못생기라고 성형한 게 아닌데, 제가.
화장빨이 엄청 잘 받으신 것 같은데.
뭔가 칭찬하시면서 너무 매기는 것 같으신 게, 저는 오늘 약간 당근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왔어요.
네.
저 얼굴이 약간 당근상이거든요. 당근상.
몸만 당근상이고 얼굴.
에? 당근 색깔 뭔지 알아요? 에르메 스킨푸드예요.
근데 몸을 봐서는 당근 농사할 미래가 안 보이는데요.
와, 대박. 몸이 어때서요, 제가?
같이.
사실 뭐 당근 뭐 대단하게 맛있지 않아요.
검색하세요. 어때요?
스타벅스가 더 어디 당근이에요, 그러면 여기 당근이?
구자 평대 당근.
저랑 공통점이 좀 있네요.
잘생긴 빼고는 없을 것 같아요. 못생긴 줄 알아요.
아니, 바로 이겁니다. 구자 당근. 저희 제주 당근, 구자 당근. 이 캐로패드라고 당근 패드. 얼굴에 좀 진정을 시킬 수 있는. 왜 이렇게 잘해, 나?
지금 제가 필요한
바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오.
바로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다 잡혀가는 거예요. 진짜.
약간 부드럽고 시원한 느낌?
저희가 이거 그냥 피부에 올리는 거기 때문에 뭐 당장에 어머 피부가 살아나요! 피부가 차올라오! 이랬다가 잡혀가는 거예요.
방송에서는 그런 모습을 자주.
네 번째, 여기. 당근, 당근, 당근 세트, 당근 스콘, 당근 케이크, 당근 주스, 당근 패드. 당다라당당당당.
당당당당당 세트.
<laughs> 당.
근데 너무 글씨를 못 쓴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자, 당근 아이.
예, 혹시 받아쓰기 못하시?
그 휴대용 사이즈가.
이번에 새롭게 출시됐어요. 그거는 8,000원짜리인데 대신 그거를 저희가 50개 보내드릴게요.
굉장히 시선이 많이 가더라고요. 당근 굿즈가. 잠시만, 이거 먼지 쌓일 것 같아서. 나 이거 사야지. 이건 사야 해.
가게 망하라는 듯한.
사실 이거 냉장 보관해야 된대요. 여기에 사실 주문하러 올 때 여기 딱 보잖아요.
제일 많이 봐요.
당근 케이크 먹어야지. 당근 스콘도 있고, 한라봉통도, 스킨푸드 웬일이야 이러면서 너 사는 거잖아. 와, 대박! 너무 마음에 들어요.
괜찮네요.
예. 마지막으로 저 외모는 어때요?
잘생겼습니다.
빛이 나요?
비까지는 안 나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대박! 뭐야?
네네.
대박. 달콤하면서 그 당근의 그 향긋한 맛이, 당근 맛이네, 그냥. 근데 보니까 피부의 수분감이나 어떤 탄력이 조금 덜하신 것 같아요.
그죠? 네네. 아, 이 바닷바람이?
그 당근 패드고요.
네네.
요건 당근 크림이에요. 네, 향부터 맡아보세요. 솔직하게. 안 좋으면 안 좋다고 말씀하셔도 돼요. 그렇죠?
맡아보고 향과 뭐 이런 것들 느낌이 허락이 되면
맡아보고 컨펌 오케이 되면 슈파춥스로, 아니 슈파춥스로 이거 푸셔서 푸짐하게 하죠.
정도 되면 푸짐하게 손과 얼굴.
네, 해서, 네.
허브, 허브.
은은한 풀내음과 허브의 향으로.
인공적인 향을 사용하지 않은 제품이어가지고.
이 카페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네네네.
이 당근과 이 제주도 바다와 저희 스킨푸드 당근 관련 제품들을 10개를 제가 보물찾기처럼 찾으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네. 재밌다. 어, 정말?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역시.
여기
와, 들어오자마자 정말 당근에 대한 찐사랑. 여기.
이거 냉장 상태로 들어가도 되나요?
그럼요. 여기 계산대 앞에.
아.
스킨푸드 무슨 관련 있어요? 아닙니다. 광희 씨가 두고 가셨습니다. 진정하시라. 예.
자연 친화적인 어떤 나무 느낌. 아, 거기 손님들이 여기서 아, 이게 뭘까?
여기. 요렇게. 그러게.
궁금증이 확.
굿즈 있는데, 굿즈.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네.
제가 놓을까요?
거기요?
네.
이거는 여기.
아, 정말.
여기.
어, 진짜?
네.
3만 원이면 당근 케이크를 6개 팔아가지고.
네. 아니, 뭘 가지시려고 고객한테 드려야지.
아, 정말 나.
욕심이 있으시나? 오, 힘드신다. 아, 요거 짜다가. 그러면 선생님 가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요?
저희가 그 손님들께 무료로 엽서를 한 장씩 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체통에 넣어주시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려서 엽서를 받게 되세요.
오. 오. 어, 멋있는 척하기 너무 추워. 유근직 대표님. 상관없어. 사랑해요. 제주도에 와서 스킨푸드가 과연 당근을 이용해서 화장품을 잘 만들고 있는지 보러 한번 내려와 봤는데요. 아직 당근을 제가 직접 보지 못했지만 얼마나 사람들이 당근을 사랑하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 광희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여러분들께 공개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광희야, 너는 더 페이스샵 모델이 될 거야. 스킨푸드예요. 뭐야? 뭐? 아, 빨리 가, 창피해. 아, 창피하게 자꾸 이래. 왜 자꾸 이러실까, 이분들이. 하지 마세요, 이제. 하지 말라니까 좀. 하지 마, 좀. 아, 좀 하지 마, 좀 멋있게 하면 징그러, 정말. 당근 진정 세트를 한번. 굉장히 핫한 거죠?
마시는 거 아니죠? <laughs>
여기는 넣고 아래. 아, 미쳐버려. 자르고 싶은데. 자를 시간을 안 줘, 이 회사가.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스킨푸드.